안녕하십니까. 오늘 RPA Now and Next 현재와 미래 분석에서 SBI저축은행 도입 사례 강연을 맡게 된 핀테크 지원팀 조용호라고 합니다. 오늘 강연은 RPA의 도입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RPA를 운영 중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도입과 운영에 대한 고려사항을 SBI저축은행 도입 사례를 기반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상 RPA에 대한 기본 개념이나 자세한 기술적 설명에 대한 내용은 과감하게 생략하였기 때문에 해당 내용에 대한 부분은 다른 강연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작에 앞서 한 가지 양해 말씀드리자면 저는 전문 강연자가 아니기 때문에 강연 진행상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강연을 듣고 계신 참석자분들의 넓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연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 진행하려 합니다. 먼저 RPA 도입을 하게 된 배경과 도입 현황을 설명드리고 RPA 도입과 관련된 고려사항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행에 앞서 우리 회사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 짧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SBI저축은행은 1971년 설립하여 2013년 9월 글로벌 금융그룹 SBI의 일원으로 새롭게 출발하였으며 업계 자산 규모 1위로서 서민금융 활성화를 위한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고객과 사회로부터 신뢰받는 금융회사, 국내 금융정책에 발맞춰 서민과 중소기업의 금융 편의 증진에 이바지하는 금융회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혁신하고 있습니다. SBI저축은행은 내외부의 다양한 경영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하여 전사 디지털 경쟁력 향상을 통한 비즈니스 경쟁 우위 창출을 목표로 디지털 중장기 로드맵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에 목표 달성을 위한 전략과 조직을 재구성하였고 그중 하나인 저축은행 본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세부 추진 과제로 업무 생산성 향상과 프로세스 혁신을 추진하기 위하여 RPA 솔루션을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내부 환경과 외부 환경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량 증가 대응 및 시스템 간의 연계와 그 다음 프로세스 이노베이션 기반의 업무 자동화에 대한 니즈들이 내부적으로 계속 대두되고 있습니다. 또한 비대면 업무 방식의 변화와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고객들이 비대면 업무 요구를 점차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주 52시간 제도 대응으로 업무량은 증가하는데 업무 시간은 계속적으로 감소하는 이슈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RPA 솔루션을 도입하여 업무 프로세스 효율성을 제고하고 업무 표준화 및 수작업 오류를 제거하며 고부가가치 업무에 집중하여 디지털 역량 내재화를 하여 효율적으로 일하는 방법을 아는 조직으로 발전하기 위하여 RPA 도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당행 RPA 도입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RPA 도입을 진행하면서 SBI저축은행은 다음의 네 가지 핵심 질문을 도출하여 전략에 반영하였습니다. 첫 번째, RPA 도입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하여 당행은 Agile 방법론을 사용하여 리스크에 사전 대응하고자 했습니다. Agile 방법론을 통해 업무를 빠르게 적용하고 테스트하고 결과를 다시 피드백하여 다음 업무에 반영하고 예상치 못한 리스크들을 찾아내어 예상 가능하고 대처 가능한 리스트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RPA를 적용한 업무에 실제 효과가 있도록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효과 분석 기반으로 과제를 분류하고 효과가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과제부터 RPA 업무로 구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RPA 도입 후 순조롭게 확산이 가능할까? RPA 구축 이후에도 지속적인 변화 관리와 내재화가 필요하므로 이에 별도 운영 개발 조직을 두어서 현재는 1, 2차 프로젝트 종료 이후에 안정적인 운영 및 추가 업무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입으로 인한 효과를 높이기 위한 방법을 어떤 것이 있을까? 이를 위해 프로세스 고도화 관점에서 RPA 과제를 검토하고 PI를 수반한 RPA 과제 개발로 진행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1차 프로젝트는 2019년 6월부터 11월까지 총 5개월간 진행을 했었고 도입 효과 및 RPA 체감이 높은 업무에 적용하여 15개 과제를 구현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성공 사례 구현을 위해 대표 업무 구현과 경영진 보고 중심으로 변화 관리를 시행하였습니다. 이때 저희가 채택한 솔루션은 오토메이트 1이었습니다. 그리고 2차 프로젝트는 작년 7월부터 올해 1월까지 진행을 하였으며 기존에 도입했던 유사 업무를 기반으로 확산 대상 과제를 산출하여 적용을 하였고 총 20개 과제를 선정하여 진행을 하였습니다. 또한 인접부서 개발 사례를 활용하여 하나의 만들어진 업무가 여러 부서에서 동일한 업무가 진행될 때 같이 적용될 수 있도록 하였고 실무자 중심의 업무 발굴 목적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안정 운영과 추가 개발을 위하여 진행을 하고 있고 업무 볼륨이 적더라도 일상적 업무에 RPA가 적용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RPA를 이용한 프로세스 이노베이션에 중점을 둔 변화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지난달 기준 19개 부서 48개 RPA 업무를 운영 중에 있으며 업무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업무를 수행하지 않고 RPA가 업무를 수행하게 되어 절감되는 운영 효율은 93.67% 정도로, 이는 연간 업무 수행 절감 시간으로 계산하면 약 36,500시간 정도 됩니다. 연간 1인 업무 시간을 약 2,000시간으로 볼 때 절감 효과는 약 18명의 업무량과 맞먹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은 운영 효율보다 중요한 것이 평균 RPA 운영 성공률입니다. 성공률의 기준에 대한 부분이 각 회사마다 상이하기 때문에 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만, 저희는 RPA가 연계하는 시스템에 대한 오류 부분을 모두 예외 처리하여 RPA 스크립트 자체가 에러가 되지 않도록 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준으로 운영 성공률을 집계하면 올해 약 98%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운영 성공률은 지속적인 운영 모니터링과 외부 시스템 대응을 통해 지속적으로 RPA 업무를 개선하고 업데이트를 하며 얻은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업무 수행을 진행하다 보니 내부 임직원분의 근무 환경이 분석과 의사결정 중심의 고부가가치 업무로 집중할 수 있도록 변화하였고, 팻 핑거 등과 같은 휴먼 에러나 누락과 같은 이슈가 제로화되어 업무를 정확하고 빠르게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업무량 이슈로 분기에 한 번 샘플 검증할 수밖에 없었던 업무를 RPA를 통해 1일 건수 검증으로 변경하였거나, 각각의 시스템에 접속하여 확인하고 출력하던 업무를 간단히 이메일을 통해 전달받아 확인하는 등 RPA를 경험한 현업들은 업무 편의성과 정확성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OCR 솔루션 연계 POC 및 챗봇 연계 POC를 수행하며 당행 적합성 여부도 판단하였습니다. OCR 솔루션을 활용해 이미지 파일 속 텍스트를 자동으로 추출하여 입력하거나 내가 필요한 업무를 필요한 시점에 챗봇으로 요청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당행에 적합한지 확인하였고, 이러한 기술 도입은 추후 추가 프로젝트를 통해 도입하려고 합니다. 2차 프로젝트로 도입한 오토메이션애니웨어 도입과 관련하여 추가 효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스토어를 통해 전 세계에 공유되어 있는 업무봇이나 스크립트를 활용하여 빠르게 당행에 적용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당행에 다수의 PDF 파일을 병합하는 기능을 보스토어로 다운받아 적용하여 출력 관련 업무 자동화 기능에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메타봇 기능을 통해 타부서 간 동일 업무에 대해 빠르게 확산할 수 있도록 하였고, 유지보수 이슈가 발생하였을 때 개별 스크립트 수정을 진행하지 않고 하나의 스크립트를 수정하도록 하여 효율적인 운영 관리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OCR 솔루션인 IQBot과 챗봇 솔루션에 대한 POC를 각각 수행하여 기술 도입을 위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RPA를 통해 분석과 통찰을 통한 의사결정을 하는 핵심 업무에 집중하는 업무 환경을 구현하였고, 반복적인 업무를 수행하며 발생할 수 있는 휴먼 에러를 제로화하였으며, 사람이 처리하면 발생할 수 있는 compliance 이슈를 사전에 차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24365 업무 수행 체계를 만들어 가용 업무 시간을 늘리고 특정 시간, 특정 기간에 급증하는 업무량에도 보스를 조정 투입하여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당행은 RPA 전사 확산과 안정적 운영을 위하여 전담 조직을 구성하였습니다. 조직은 확산 운영 담당자가 업무에 대한 의사결정을 총괄하고 기획설계 담당자가 신규 업무에 대한 분석과 설계를 진행하며 구현 운영 담당자는 구현되는 업무에 대한 개발 테스트와 안정적 운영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부업체, 현업부서, IT 보안부서와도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향후에는 PI 수행 조직을 별도로 구성하여 업무 프로세스 혁신을 위하여 노력하고자 합니다. 이제 간략하게 저희가 구현 업무 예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류 진위 확인입니다. 대출 관련 업무를 수행할 때 고객이 제출한 서류가 허위인지 판단하기 위한 작업이 있습니다. 공공기관을 통해 서류 진위 확인을 해야 되는데 RPA가 대신할 수 있도록 구현한 사례입니다. 담당자는 서류에 대한 진위 확인 번호 및 기본 정보를 당행 자체 전산 시스템에 등록하여 RPA 요청하도록 하였고, 이를 실시간으로 RPA가 확인하고 접수한 다음 각각의 공공기관 사이트를 통해 고객이 제출한 서류의 진위 확인을 수행하고 결과를 시스템에 저장하여 담당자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RPA가 업무를 수행하는 동안 담당자는 부수 업무를 수행하며 업무 시간이 약 90% 절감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자금 세탁 방지 일일 점검 업무입니다. 전 영업일 기준 수행한 자금 세탁 방지 관련 활동들이 실제로 정확하게 누락은 없이 잘 수행되었는지 점검하는 업무로 각각의 시스템에 기록된 자금 세탁 방지 업무 활동을 활용하여 실제 기업 정보와 검증에 대한 건들이 누락이 없는지 체크한 다음 담당자에게 메일로 전달하는 업무입니다. 이 업무 또한 도입 대비 업무 시간이 90% 절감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1, 2차 프로젝트를 통해 현재 SBI저축은행은 시범 도입 단계를 지나 스케일 적용이라는 2단계 계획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OCR 솔루션이나 챗봇 또는 MRC 기술 등을 융합하여 인지 관련 업무에도 RPA가 적용될 수 있도록 확산하고자 계획하고 있으며, 일반 현업도 손쉽게 RPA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내재화에 더욱 노력하려고 합니다. 당행의 도입 사례를 기반으로 앞으로 도입을 고민하시거나 운영 중이신 분들에게 고려사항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무 프로세스와 시스템의 복잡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기존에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전부터 그렇게 해왔으니까 하는 업무 프로세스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걷어내지 않고 RPA로 구현하게 되면 시스템은 더욱 복잡해지고 RPA 운영 관리는 더욱 어려워집니다. 단순히 RPA가 좋은 거니까 도입한다는 생각보다는 이참에 업무에서 불필요한 과정을 생략하는 PI 관점의 RPA 도입과 구현이 필요합니다.
업무 담당자는 프로세스는 잘 알아도 프로그래밍은 전혀 모른다. 진작에 말씀드리면 프로세스도 모를 수 있습니다. 예외사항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처리하면 되는지에 대해 현업이 전혀 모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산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다고 판단하셔야 되기 때문에 뭐가 되든 내 업무가 자동화 되겠지라고 막연하게 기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제를 선정하시고 업무를 분석하실 때 능동적으로 프로세스 분석을 하여 예외 케이스들을 모두 정형화하셔야 하며 지속적으로 내재화 교육을 수행하셔야 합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유지 보수가 필요하다. RPA는 완벽한 자동화 솔루션이지만 외부 시스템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수정과 변화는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작은 UI 변경에도 RPA 업무는 정지되고 실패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장애 예방 활동, 그리고 성능 개선 업무가 RPA 관리에서도 이루어져야 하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RPA 도입을 위한 도입은 위험하다. 경쟁사도 도입했으니까, 같은 업권에서도 도입했으니까 라는 식의 접근으로는 큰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일회성 성과를 얻기 위한 도입이 아니라 비용 효과와 업무 효과를 고려하여 접근하고 업무를 선정하셔야지만 진정한 RPA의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RPA를 도입하시기로 결정하셨다면 어떤 현업의 업무를 도입 과제로 선정하여 진행하실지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RPA 대상에 대한 구체적인 업무 평가 체계를 수립하시고 적용 가능한 업무인지 어려운 업무인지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과 마찬가지로 처음 도입할 때 효과가 높은 것으로 판단되는 과제를 선정하여 단순 반복적이고 가용 효과가 높은, 연간 업무량이 높은 업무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고, 다양한 자체 평가 기준을 만드셔서 차례대로 도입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RPA 적용 가능성은 현재 계시는 곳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으므로 다양한 조건에 대하여 가중치를 부여하시고 평가하시기 바랍니다. RPA를 도입하시기로 하고 실제 업무 구현을 하시기로 하셨다면 RPA 구현 시 위험 요소들도 고려해야 됩니다. 권한 및 보안 이슈가 발생할 수 있고 자체 시스템의 변경으로 인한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RPA에 대한 보안 규정과 수행 규정을 수립하시고 IT 조직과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시면서 시스템 변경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RPA가 업무를 대체하면 우리 부서의 인력이 감소할 것이라는 걱정과 함께 프로세스 변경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으로 확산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RPA 교육과 내재화 활동을 통해 RPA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셔야 하고 부서에서 적극적으로 과제를 요청할 수 있도록 홍보와 사내 이벤트 등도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표준화되지 않은 업무로 인한 복잡도 증가입니다. RPA 업무 구현은 표준화가 되어 처리되어야 하는데 불필요한 절차들을 중간에 넣게 되면 되려 RPA 업무 수행을 위한 업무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업무 담당자로 하여금 RPA 도입에 대한 거부감으로 발전할 수 있으므로 프로세스 표준화와 개선에 대한 부분을 RPA 도입과 함께 병행하셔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를 위한 거버넌스 구축도 검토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강연 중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데브멘토를 통해 질문을 남겨주십시오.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